네 영혼을 삼켜주마.
목표 설정.
이겼다! 이겼다! 나이스! 이겼다! 병력이 없다.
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네. 뭔가 잘하는 것 같으면서도 이상하네. 빨리 팩토리 너무 많이 쉰 것 같아. 젠장. 아쉽다.
철권은 오리 이길 수 있나?
철권은 이길 수 있지. 나 오리 언니 이긴 적 있는데 철권은. 근데 동석이 언니도 나한테 져가지고 막 슉 하면은 또 나 이길 수도 있어. 오하. 전병. 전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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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병. 여보세요.
나나.
언니.
아, 근데 너 철권 고인물, 씨 고인물이잖아.
아, 뭔 소리야.
3판 2선으로 할까?
3판이선, 3판이선.
응.
언니, 근데 오늘 집 잤다면서. 근데 철권을 체력 남아있어?
그거 나 아니야.
아, 그래?
어, 그거 나 아니야.
그럼 누구지? 집 잤다던데, 누구?
어,
이상하네.
그거 나 아니야.
내가 잘못 들었나? 이거?
아, 레디나 헤이스. 이 판, 처음에는 우리 랜덤 하자.
오케이.
오케이?
랜덤.
랜덤? 어, 걔 사기급 걸렸다.
뭐야, 에디포커야? 나는 리리.
아니야. 아, 뭐야.
리리 이거 뭐냐?
너가 더 좋은 거잖아.
언니, 그런 상성도 알아, 캐릭터? 고인물이네. 큰일 났네.
<laughs> 캐릭터도 상성이 있어?
오, 먹이 사슬이 있지.
아, 진짜? 철권도 상성이 있어?
오.
어, 걔 처음 알았어.
당연. 내 카운터 챔프 아니야, 언니 지금? 뭐야?
아니야, 나 그냥, 리리는 원래 그냥 좋은 거야.
그래? 리리 좋아요?
어. 아, 나 이거 처음 해봐, 그리고. 라스?
아, 제 머리 누구 닮았는데.
어, 야, 너 APM 지금 약간 700인 것 같은데?
어? 들킴? 나 오늘 연습해가지고 APM 늘렸어. 이거
오늘 연습 많이 했어? 스타? 이제 나한테 안 져?
그냥 언니 머리카락 한 올 정도 비빌 만큼 성장했어.
올.
우와!
아씨,
왜 이렇게 잘해?
뭐가 잘해? 아, 아무것도 안 했는데. 하단 공격! 하단 공격!
왜 이렇게 잘해?
하단 공격! 하단 공격! 아, 뭐야. 제발. 아,
아, 뭐야?
아, 아! 제발.
아! 말도 안 돼, 이거는.
나이스.
개사기. 아니, 막았는데 왜 이게 안 되냐고. 후! 어, 쫄쫄쫄, 쫄쫄쫄쫄.
안 쫄 안 돼? 안 쫄 안 돼?
아이씨.
<laughs> 안 쫄 안 돼. 아, 뭐야. 어? 안 쫄았어, 나. 어, 뭐야, 뭐야. 아, 오? 어? 아, 제발. 왜 이렇게 잘 막아?
왜 이렇게 안 죽어? 나이스! 이거지, 이거지, 이거지. 덤벼. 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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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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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까부네.
나의 날렵한 몸놀림을 보시지, 후! 어, 쫄, 쫄.
아,
아, 아파.
하단 막아봐라! 하단! 하단 막아봐라! 아, 뭐야, 뭐야. 아, 야, 너 사기치지 마. 이거 뭐야. 어, 너 사기치지 마. 이상한 사기치네. 어, 왜 이렇게 잘 막아, 이거는.
빵! 케어! 이거지! 덤벼, 덤벼. 아, 뭐야. 왜 이렇게 잘해? 아! 열받았어, 오리 언니. 왜 이렇게 콤보를 잘 넣어? 핫! 훗! 탓!
뭐야, 왜 나는 안 피해져?
탓! 탓!
나 뒤로 갔는데.
빵! 뭐야, 왜 이렇게 안 달아?
어, 막 공중제비를 돌아버리네, 아주 그냥. 왜 스타에서 뭐 스타에게 맞나?
아!
공중제비를 돌아버리네, 아주.
아씨. 아.
애결이다.
아.
아씨.
아! 짜증나!
1셋.
짜증나!
아우, 1,
이씨. 개잘하네. 이게 개사기야. 이 두 캐릭 개사기야.
1대 또?
하향 필요해, 하향 필요해. 아,
아, 이번에는 너 주캐로 해.
오케이.
아이고, 다바빠 오리기 감사합니다. 오리 깨깨 오리 깨.
부들부들 부들부들.
대각선 할 줄 모르는데요?
어? 아, 놀래라. 주캐로
오케이.
간다. 내 주캐 보여줄게.
주캐 좀 하나 보지? 난 주캐가 없어. 에디 포크로 해줄게.
절? 어?
에디 포크.
미러전이네?
왜? 너도 에디 포크야?
<laughs>
아, 포크 대 포크 대 포크 대 포크인가?
애니멀계, 애니멀계 공식 주캐지. 에디퍼.
와, 미러전이다, 미러전. 포크 대 포크.
아, 이러면 내가 바로 지는 거잖아.
아, 이거 딱 2대 떡으로 이기고 점중이 오빠한테 가야겠다.
아, 저 먹는 거 보세요. 언니 발차기 장난 아니야. 개 아파.
2대 떡?
뭘 원하지? 뭘 원하지?
야, 근데 너가 더 돈 많아 보여.
그니까. 아, 선방 실화야?
어, 뭐야? 뭐야, 왜 그래? 왜 그래?
아, 씨, 뭔지 모르겠네, 이거.
야, 왜 자꾸 떨어져, 밑으로? 이거 왜 그러는데?
몰라.
왜 자꾸 떨어지는데? 어, 나 떨어지기 싫은데 왜 자꾸. 어, 야, 그러지 마. 돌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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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세. 어, 안 죽어? 이걸 안 죽어? 어?
아씨!
뭐하냐? <laughs> 뭐하냐? 공대비, 잠깐만, 잠깐만, 제발, 제발, 제발. 친구야, 친구야, 친구야.
Yes! 이거지! 이거지, 이거지!
아,
메모리!
안 죽었죠, 안 죽었죠, 안 죽었죠, 안 죽었죠.
빵! 아, 제발, 제발, 제발!
제발!
Yes! Yes! 뭐야, 이거 왜 이렇게 슬로우 모션이야? 긴장감 오지네, 이거, 씨.
공중제비 돌아버려. 왜 안 피해지냐, 이거는.
씨, 씨.
<laughs> 야, 하지 마.
덤벼! 덤벼! 덤벼!
아, 뭐야, 잘못 눌렀어!
아, 이게 아니야! 제발 에디포크야, 제발 저를 돌아봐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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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결 가게 해줘, 애결 가게 해줘, 애결 가게 해줘, 애결 가게 해줘, 애결 가게.
그냥 가둬놓고 패네? 와, 미쳤네.
오!
아파!
코치를 해버리기!
그만 때려! 그만 때리란 말이야!
가둬놓고 해버리기! 어, 뭐야. 제발.
띠용! 맞아줘! 훗! 이걸로 끝이다! 빵!
야, 나는 왜 뒤로 가도 안 막아지냐? 너 이거, 너 얼마짜리 써?
아!
이대 또? 수고하셨습니다. 애뜨기.
님들이 맨날 두 패십, 두 패십 해가지고 제가 맨날 맞기만 하는 거 아니에요.
그렇습니다. 스타만 맛집이 아니었습니다. 그냥 인생 자체가 맛집인 듀단씨 험난합니다.
다 님들 탓이네. 젠장, 나는 언제 사람 패고 다니냐. 맨날 나만 맞아.
Δίδανα δίδανα μοανία σοον σοον πεπεπεϊβίζε ινουν σαραμί άνιμλιδα animal.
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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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!